폐교한 대구 미래대학 부지 내에 경북권역 재활병원이 들어섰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보건복지부의 권역별 공모사업으로 선정돼 착공 이 년여 만에 완공됐습니다. 시비 이백이십팔억여 원 등 총 사업비 사백팔십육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부지 이만 육천여 제곱미터에 건축 연면적 만 사천여 제곱미터로 지상 사 층 백오십 병상 규모입니다. 전문적인 재활의료 서비스를 담당할 경북권역 재활병원입니다. 이달 중 준공이 끝나면 팔월 중으로 시험 가동에 들어갈 전망입니다. 진료 과목은 재활의학과를 포함해 가정의학과와 영상의학과 등 세 개 과목으로 내부에는 수중치료실과 재활치료실, 소아치료실, 중추신경계 치료실 등을 갖췄습니다. 수탁기관인 경북대학교 병원은 개원 일 차 년도에 스물다섯 병상만 우선 운영하며 단계적으로 병상을 증설할 예정입니다.
경북대학교 병원 재활의학 분야에 축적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재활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며, 지역사회 중심 재활치료와 지역 거점 공공병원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여 시민들에게 수준 높은 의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지역 재활의료 공급 기반을 확충하기 위해 건립된 경북권역 재활병원. 의료장비와 시스템 등을 점검한 뒤 오는 구월 정식 운영에 들어갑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